네, 삼육대학교에서 출발해서 중랑천 쪽으로 갑니다. 네, 여기는 육군사관학교 정문으로 해서 중랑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랑천 쪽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자전거 타는 분들 많네요. 네, 여성 라이더들이 많이 있는 팀이네요. 네, 중랑천변 장미가 아직도 남아있네요. 네, 장미가 남아있습니다. 아, 여름에 이런 그늘이 좋았는데 이제 뭐 괜찮네요. 네, 어우, 멋지네요. S자 도입니다. 이 타이어가 굵어서 이럴 땐 좋아요.
홍제동 가는 거 그거잖아. 정부가
맞아. 네, 지금은 청계천 옆으로 시내 방향으로 내부순환도로 밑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내부순환도로 밑을 달리고 있습니다. 청계천 풍광이 아주 뭐 끝내주네요. 여기 이렇게 좋은지 몰랐네요. 천천히, 역시 천천히 가면서 주위를 봐야 돼요. 성동에 살아요라고 있네. 성동구인가 보네요. 네. 네, 이제 청계천 옆에 자전거 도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가리는 게 없이 자전거 도로가 광화문까지 좋아야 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계천 자전거 도로 달리는데요. 토요일이라 그런지 뭐 사람도 많지 않고 괜찮네요. 네, 동대문 평화시장입니다. 네, 여기는 광장시장 뒤편입니다. 네, 아주 좋네요. 네, 이제 청계광장에 다 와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광화문 쪽 거의 다 와가고 있죠. 우후. 네, 청계광장 다 와갑니다. 네, 청계광장에 다 왔습니다. 야외 도서관이 있네요. 야외 도서관.
네, 드디어 2시간이 안 걸렸네요. 청계광장에 왔습니다. 네, 광화문에 왔습니다. 네, 서울 시내 단풍 라이딩 왔습니다. 광화문에 광장에 세종문화회관 단풍이 들어가고 있고, 네, 세종대왕 앞에 가서 사진 좀 찍겠습니다. 한국 사람보다 관광객이 더 많습니다. 한국 사람 별로 없어요. 다 관광객이에요. 네, 광화문 책마당입니다. 책마당. 와. <laughs> 네, 광화문 책마당. 네, 광화문에 왔습니다. 네, 이제 북촌에 들렸다 가려고 여기 경복궁 옆에 지금 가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요. 아, 고마워요. 네, 북촌에 왔습니다. 북촌. 네, 이런 가정집들이 전부 가게가 됐네요. 네. 먼저 가든가. 거리가 멋지네요.
인력거 개념으로.
아, 평지에서 할걸? 여기 언덕이 아니고. 네, 인왕산, 북악산 보이네요. 네, 인왕산과 북악산이 보입니다. 관광객이 아주 많죠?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예, 단풍이 많이 이쁘네요. 우후. 좋은 둘러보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진 찍는 곳이 여기예요. 미술관이죠. 국립현대미술관. 네, 청와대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은행나무가 끝내주네요. 아, 뭐 나팔꽃도 있고, 아, 북악산이 보이네요. 네, 청와대 앞에 은행나무가 아주 좋습니다. 네, 여기도 종묘 옆에 여기도 이렇게 됐네요. 와우, 대단합니다. 고마워요. 직진, 직진. 저 끝에 올라가는 데 있어. 네, 종묘 옆에 순라길. 아, 여기도 엄청나졌습니다. 아, 젊은 사람들이 여길 많이 오네요. 순라길. 또 오르막이 있었네요. 네, 여기는 그동안 막혀 있었던 종묘와 창덕궁 사이 그 길이죠. 연결시켰습니다.
네, 오랜만에 성균관대학교에 왔습니다. 성균관 옆에 은행나무가, 유명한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은행나무 보러 왔습니다. 네, 성균관에 왔습니다. 성균관의 유명한 은행나무인데요. 아직도 완전히 파란색이에요. 노란색이 물들지도 않았네요. 와, 이 은행나무도 용문사하고 그 원주 반계리하고 못지않게 큰, 두 개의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서울 문묘 은행나무. 중종 때. 네. 서울시 문화유산이네요. 커피 마시고 그러네요. 네, 성균관 명륜당에 왔습니다. 어허, 공부를 하고 있네요. 공부를 하고 있어요.
화보를 맞췄어요. 우와, 16살에 선조가 왕이 돼요, 여러분. 여러분 몇 살이에요? 몇 살이니? 성승환이? 아, 에?
은행나무는 아직 노랗게 되진 않았네요. 성대 앞에 오랜만에 왔습니다. 와, 사람이 또 많네요. 네, 또 마로니에 공원에도 왔습니다. 와, 여기 은행나무가 좀 노랗게 돼 있네요. 아하하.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들리는 노랫소리 찾고 싶어. 누구도 가지 않는 그곳에서
마로니에
생각 없는 숨만 뱉고 싶어. 난 매일 밤 눈을 감는 게 편하겠지만 이젠.